과연 얼마나 잘 싸워줄 수 있을지. 저쪽에 있는 녀석들이 좀 만만해 보이는데요. 어? 이 녀석 아나콘다 나이트 아닌가? <laughs> 아니, 저 팀 킬. 내 앞에 있지 마라. 내 비수에 맞기 싫으면. 자, 저기 기병이기 때문에 <laughs> 우리는 찾아가려면 한 세월 걸립니다. <laughs> 결국 이렇게 일 킬도 못하고, 어, 저 녀석, 저 녀석을 한번 잡아 볼까요? 맞아라. 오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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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<laughs> 잡았어, 저거를. <laughs> 난이도 삼 점 육짜리. 야, 야, 보셨습니까? <laughs> 이렇게 정신 집중하면 안 될 것이 없다. <laughs> 와, 좋았어. 오! 여제사장 뱀 갑옷. 우리 저번 쇠봉이 playthrough 할 때는 여제사장들의 뱀 투구 레어 모에가 투구를 얻었는데 이제는 여자 제사장 뱀 갑옷을 얻었어요. 이것도 레어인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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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 나이스입니다. 펜도르를 예언하다. 구독해주세요.